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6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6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신약성경 304페이지쯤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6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네, 제가 먼저 6절 읽으면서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십자가에서 해결된 복과 저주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용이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여러분, 율법이 요구하는 두 가지는 복과 저주, 이 두 가지입니다. 율법을 지키면 복이고 지키지 못하면 저주. 그 중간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래서 결국 율법을 피할 수 없는 존재다. 이 사실이 우리의 상황, 인간의 상황을 가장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일 겁니다. 하나님은 법을 만드셨고 인간을 그 법 아래에 두셨습니다. 이 법을 떠나서 살 수 있는 길이 애초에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율법은 복과 저주를 말하고 있습니다.
둘 중 하나밖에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이 말씀을 함께 이해하면 좀 더 쉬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운명은 율법에 의해서 의인과 죄인으로 나뉘어지고 영원한 복과 영원한 벌에 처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인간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그저 행위로만 이해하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오셔서 알려주신 율법의 진정한 의미는 마음까지도, 마음의 문제, 즉 탐욕까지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인간은 율법에서 자유할 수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생각과 태도에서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또 죄를 짓지 않을 가능성이 없는 인간들인 것입니다. 인간이 다 율법을 범한 자들입니다. 즉 인간은 다 율법 앞에서 그리고 율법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범하였습니다. 율법의 기준으로 보아 복을 받을 수 있는 인간은 없다. 한 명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은 율법 앞에서 받을 복은 없으며 저주만을 받게 되어 있는 상황, 그런 운명이었습니다. 여기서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피할 수 없는 율법의 선언, 복과 저주 앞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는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먼저 해결되어야 하는 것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복과 저주가 해결되어야 합니다. 먼저 결론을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구원이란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저주를 피하는 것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주제일 것입니다. 먼저 율법이 선포한 복이 어떻게 죄인들에게 주어질 수 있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또 이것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율법이 선포한 복은 율법을 지킴으로써가 아니라 믿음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율법을 지킬 것을 요구하죠. 그렇지 않으면 법이 아니죠. 애초에 율법이 아니었겠죠. 법은 지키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해준 모세에 대해서 먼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그 의미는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구원을 받은 백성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그 언약의 표시인 할례를 행하고 있기 때문이죠. 갈라디아 교회에 지금 들어와서 거짓 복음을 가르쳤던 유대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은 예수를 믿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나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온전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기 위해서는 할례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그들의 가르침에 바울 사도는 반박하여 과연 누가 참 아브라함의 자손인가 하는 문제를 지금 말하는 것이죠. 먼저 바울 사도는 창세기 15장 6절을 인용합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의 결과를 보라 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여겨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7절, 3장 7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 창세기 15장 6절을 근거로 대답을 하기 시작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오늘 3장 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그가 혈통적으로 유대인이든지 아예 이방인이든지 관계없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갈라디아 사람들이 아브라함이 가졌던 것과 동일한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녀가 될 수 있다, 자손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는 로마 교회에 똑같이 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갑자기 성경에 나타나 어떻게 생겨진 그런 법이 아니라 본래부터 하나님의 첫 의도였다는 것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알 수 있노라고 바울 사도가 설명하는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는 행위로 구원을 얻고 신약 시대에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건 성경에서 벗어난 가르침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보자면 구약에서도 아브라함을 보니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하나님께서 계획하셨습니다. 네. 이것을 또 더 강조하는 것이 8절입니다. 오늘 3장 8절 말씀에서도 바울 사도는 구약을 또 인용합니다. 8절에서는 창세기 12장 3절, 창세기 18장 18절, 창세기 22장 18절을 인용하여 말합니다. 8절 읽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셨는데 그 내용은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것은 단순히 그 혈통적인 유대인을 구원하시려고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하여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 것, 즉 구원을 얻게 하시려는 의도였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율법을 순종한 행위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이 아니라 단순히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면 그 후손, 아브라함의 자녀도 마땅히 같은 방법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아브라함의 참 자손이 누구인가에 대한 결론을 9절에서 보여줍니다.
갈라디아서 3장 9절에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라고 선언하는 것이죠. 복, 즉 구원을 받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사실 우리가 있는 믿음과 본질상 동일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순종합니다. 이삭이 산으로 올라가면서 아버지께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라고 이삭이 물어보죠. 그러자 아브라함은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리라 라고 대답합니다. 아브라함 자신의 아들 이삭을 대속하실 무언가, 대속하실 구주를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준비한 그를 죽이실 것이라고 아브라함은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대속, 속죄죠. 대신 속죄함을 믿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나 아브라함의 믿음이나 본질상 같은 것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살아간다라는 것이고, 아브라함은 그 전에 살았다 정도이지 믿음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의 내용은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이후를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 또렷하고 견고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상황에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우리 역시 아브라함과 동일하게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한 번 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율법이 선포하는 복을 얻는 것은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킴으로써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다. 이거 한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그러나 아직 한 가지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복과 저주 중에 복을 이야기했다면 이제 저주가 남아 있습니다. 저주야말로 율법이 가져오는 피할 수 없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입니다. 10절 말씀이 바로 그 본문에서 인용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신명기 27장 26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바울 사도가 보여주고자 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의존하는 자들이 왜 율법의 저주 아래 놓이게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그 모든 율법의 조항들을 지킬 것을 요구합니다. 다 지키다가도 작은 거 하나라도 못 지키면 율법을 범한 자가 되는 것이죠. 사실 우리 모두가 다 율법을 범한 자들입니다.
이 생각으로도 온갖 살인과 저주를 날마다 행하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롭고 합당한 저주를 받아야 하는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인정해야 합니다. 성경은 인간의 전적인 부패를 말하고 있습니다. 타락 이후에 하나님의 명령을 완전하게 지킬 수 인간은 없으며 오히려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매일 율법을 범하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현 상황입니다. 사실 율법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한 것입니다. 율법이 지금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지 못하게 된 인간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 없기에 율법이 인간에게 할 수 있는 전부는 오직 저주밖에는 없었으며 율법대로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3장 11절을 보시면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하박국 2장 4절 말씀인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을 인용하는 것입니다. 13절에서 바울 사도는 또다시 구약 신명기 21장 23절을 인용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구약시대의 저주를 받은 자는 그 시체를 해지기 전까지 나무에 달아놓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무에 달렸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는 표시였습니다. 이 말씀이 사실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었음을 바울 사도도 말하고 있는 것이고 베드로 사도도 똑같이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0절에 베드로 사도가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렇게 말하면서 베드로가 공회 앞에서 유대인의 지도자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십자가에 달아 죽였다라고 하지 않고 나무에 달아 죽였다라고 표현함으로써 예수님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가 되었다는 것을 신명기 그 21장 23절의 말씀을 보여주는 것이죠. 또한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도 같은 의도로 똑같이 표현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나 베드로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십자가라는 나무에 달려 죽은 예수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그렇게 명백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해결되어야 할 바로 이 저주의 문제, 이 저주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것입니다. 율법의 저주를 받아 우리가 다 나무에 달린 자가 되어야 했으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렇게 바울 사도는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무에 달려 죽은 그리스도가 우리가 받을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임할 저주를 제거해 주셨습니다. 이제 바울 사도는 오늘의 결론을 말합니다. 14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그 복, 그 구원, 오늘날 우리 모든 이방인들에게 오게 되었고 미치게 되었고, 반면에 우리가 받아야 했던 율법의 저주와 하나님의 진노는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리스도에게 남김없이 부어짐으로써 우리에게서 완전하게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써 성령의 약속, 곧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이겠습니다. 저주가 제거되고 복을 누리게 되었다. 누구에게 말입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에게 아브라함의 복이 임하였으며 저주가 제거되었다는 사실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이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떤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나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나 또는 교회에서 직분을 얻었다는 것이라고 하여 우리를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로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오직 그 보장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보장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시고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우리의 구원을 보증해 주지 못합니다. 오직 믿음뿐입니다. 이것은 종교개혁자들이 평생을 붙잡고 싸웠던 진리였습니다. 그들은 <clears throat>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감격하였고 또 그렇게 목숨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경건하지 않은 자를 의롭다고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오늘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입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오늘도 힘차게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그 구원의 계획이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 의롭다 칭하여 주셨다 하는 그 말씀부터도 시작되었음을 기억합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그 아들을 통한 대속을 준비하셨고 계획하셨고, 우리는 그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였고 그 아들을 영접하지 못하였사오나 아버지께서 모든 일을 이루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과 성령님의 순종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통하여 이루어짐을 우리가 감사하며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억하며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바 사랑의 빚진 자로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용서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지신 것을 기억하며 누군가의 죄, 누군가의 허물을 대신 지어주고 덮어줄 수 있기까지 우리의 믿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